반갑습니다. 오씨네학교 오종현입니다. 오늘은 치사하고 더럽지만 블로그 상위 노출 필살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블로그가 상위 노출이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은 블로그 생성일입니다. 블로그 생성일이 이천십칠 년 이전이어야 하고요. 유의미하게 운영했던 기록이 있어야 블로그가 상위 노출이 될 매우 중요한 필살 조건을 갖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이야기를 풀어볼게요. 일단 현재 블로그 시장의 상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이버가 만든 강력한 알고리즘 C-rank 알고리즘이 이천십육 년에 등장을 해서 계속 강화하고 업그레이드되고 여러 가지 기능들을 추가하면서 매우 강력해졌습니다. C-rank를 뚫는 꼼수들은 뭐 아직까지 등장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C-rank가 강화되면서 블로그 생성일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블로그를 언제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느냐. 안타깝지만 글을 잘 쓰는 것보다 블로그 생성일이 노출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런 얘기하면 야, 실제 이런 게 어디 있느냐, 이런 말 안 되는 얘기가 어디 있냐 라고 하시지만 아마도 블로그를 일 년 이상 운영해 보신 경험자들에게 물어보시면 맞아, C-rank 블로그가 되려면 블로그 생성일이 매우 중요해, 이런 이야기 하십니다. 그래서 새로 만든 블로그는 노출은 될 수 있지만 우리가 보통 말하는 유의미한 키워드, 뭐 예를 들면은 월간 조회수 천 회 이상인 키워드, 경쟁이 심한 키워드, 이런 메인급 키워드들은 새로 만든 블로그로는 노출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 유의미한 키워드들은 이천십칠 년 이전에 만들었던 블로그로 포스팅을 해야 노출이 되고요. 극단적인 비교지만 새로 만든 블로그에서 엄청나게 좋은 걸 썼어. 생성일이 이천십칠 년 이전에 만든 블로그로 거지 같은 글을 썼어. 이렇게 하더라도 이천십칠 년 이전에 만든 블로그가 더 상위에 노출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걸 아는지 대행사에서도 블로거들을 모집할 때 요 기준을 내세웁니다. 예를 들면 여기는 알바 천국으로 블로거들을 모집하는 모집 페이지의 일부입니다. 조건이 뭡니까? 이천십육 년 이전에 만들었던 블로그고 유의미하게 운영했던 조건으로 삼십 개 이상의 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보시겠습니까? 날짜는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뭐 요렇게 왔다 갔다 거린 것 같아요. 하지만 이천십팔 년은 없습니다. 이천십육 년 아니면 이천십칠 년 이전에 운영했는데 글이 이십 개 이상 작성해야 돼. 여기 보시면 이천십육 년 이전에 작성한 글이 스무 개 이상, 여기도 이천십육 년 이전에 생성한 블로그고 글이 스무 개 이상 되어야 돼. 왜 이천십육 년, 왜 이천십칠 년을 이야기할까요? 다 C-rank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블로그 포스팅 복붙 제안, 그냥 너는 내 블로그에 복붙만 해주면 난 돈을 주겠다, 이런 제안이 쪽지나 댓글로 달린다면 여러분들의 블로그는 상위 노출이 될 가능성이 높고, 대부분 이런 쪽지나 댓글이 달리는 블로그는 이천십칠 년 이전에 만들어진 블로그가 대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 블로그에 댓글이 달린 거거든요. 그냥 복붙해주면 돈을 줄게 뭐 요런 내용인데 아시겠지만 요거 많이 쓰면 블로그 죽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사람들이 여러분한테 이런 글을 남겼다는 건 여러분들 블로그 괜찮다는 거죠. 요건 쪽지인데요. 너 블로그 글 보고 글을 남겼어. 네 거는 이천십칠 년 이전에 만든 좋은 블로그니 내가 주는 글을 복붙해 주면 좋겠다 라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요거 하시면 안 된다. 그러나 요런 글이 달렸다는 건 여러분들의 블로그가 괜찮은 블로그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여러분들이 직접 블로그를 운영을 하려고 한다 라고 한다면 블로그 생성일이 가장 오래된 블로그부터 운영해라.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전에 만든 블로그가 있다. 그러면은 그 블로그로 운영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러나 그런 블로그가 없다 라고 한다면 내가 가진 것 중에 최대한 블로그 생성일이 오래된 거, 옛날 거를 골라서 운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한 치과에서 블로그를 만들어서 운영하다가 노출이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그 치과의 실장님 블로그가 이천십오 년부터 그냥 한 달에 한 건, 두 건 정도 소소하게 글을 올리는 이런 블로그였어요. 그래서 병원 원장님이 실장님에게 돈을 주고 그 블로그를 샀고, 그리고 그 블로그에 포스팅을 했을 때 예전 병원 블로그에서는 절대 상위 노출시킬 수 없었던 게시글들이 블로그 생성일이 오래된 블로그에 비슷하게 포스팅을 했을 뿐인데 상위 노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만들어야 된다 라고 하신다면 생성일이 오래된 블로그부터 찾아서 운영을 해라. 막 만들었어. 이런 블로그는 거의 뭐 상위 노출하기 어렵다. 자, 그리고 블로그 체험단을 모집할 때도 글 잘 쓰고 뭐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블로그 생성일이 오래된 분들 중에 글 잘 쓰고 노출도 잘 되는 분들을 선발해라. 블로그 생성일이 우선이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즘 같은 경우에 블로그가 저품질에 한번 빠지면 거의 안 살아납니다. 저품질도 잘 안 생기지만 한번 저품질이 되면 죽거든요. 그러면 저품질이 잘 안 생기는 가운데서도 잘 죽는 조건이 뭐냐? 요겁니다. 복붙 알바, 블로그 포스팅 알바 이런 거 절대 해주지 마시고요. 그리고 돈을 아무리 <laughs> 많이 준다고 해도 블로그 대여는 어, 여러분들의 블로그의 수명을 닳게 하는 굉장히 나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블로그가 소중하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전에 만든 블로그다 라고 한다면 절대 대여해주지 말고 복붙 알바 하지 말아라 라는 내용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